좀 정리를 해서 좀 전달해 드릴게요. 왜냐면 이 시점쯤에 여러분들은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인 것 같아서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세대 코멧레이크가 곧 출시가 되죠. 십일 세대 로켓레이크가 빠르면 올해 말, 늦으면 내년 초에 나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십 세대가 나오고 나서 국내 기준으로 보면 십 세대가 출시되고 나서 짧으면 육 개월도 안 돼서 십일 세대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조금 여유 있게 한다 하더라도 일 년 안에, 일 년까지 안 가죠. 뭐 십 개월 안에 십일 세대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빨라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실제로 <laughs> 이루어질 분위기인 것 같아요. 코멧레이크가 십사 나노의 마지막 십사 나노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십일 세대 로켓레이크가 마지막 십사 나노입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뭐 유출이다 뭐다 하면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정리를 해보면 십일 세대 로켓레이크 같은 경우는 코어가 제일 많아도, 어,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제품까지밖에 안 나올 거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있어요. 물론 이거는 그때 가봐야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긴 한데 십일 세대는 십 세대의 개량판 정도로 끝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가장 맞는 얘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여기서 한 가지 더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십 세대에서 십일 세대로 넘어갈 때 딱 가장 큰 차이는 드디어 인텔도 PCI Express 사 점 영을 지원한다는 겁니다. 또 인텔이 공식적으로 그 부분을 공개 안 했습니다. 아, 십일 세대 로켓레이크에 대해서도 인텔은 아직 얘기 안 했어요. 그런데 로켓레이크에서는 PCI Express 사 점 영을 지원할 것이다라는 얘기도 안 했어요. 그런데 그게 어디서 지금 증거가 나왔냐면 얼마 전에 기가바이트에서 제트 사구공 메인보드 공개에 대한 그 라이브 방송이 있었어요. 라이브. 근데 거기서 실수인지 일부러 노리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PCI Express 사 점 영 이야기를 했어요. 거기 방송에서는 그냥 실수로 그렇게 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PCI Express 사 점 영 하드웨어 디자인이라고 이렇게 아예 적어놨어요. 아예 제품 그 설명 페이지에 대놓고 박아놨어요. 요거 보시면 PCI Express 사 점 영 슬롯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품도 전부 다 사 점 영 베이스 부품으로 제작을 해놨다. 이 보드는 사 점 영으로 일단은 베이스로 다 만든 부품이다라고 이렇게 아예 그냥 잡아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엠 닷 투 슬롯도 PCI Express 사 점 영 사 배속을 지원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미 제품은 사 점 영을 지원하는 걸로 만들었는데 삼 점 영을 지원하게 해놓은 거예요. 그냥 이거 하나로 모든 내용이 다 결국은 이제 정리가 되는 거예요. 다 설명돼 버리잖아요. 십일 세대 로켓레이크까지가 십사 나노입니다. 그 십이 세대가 엘더레이크 S라고 하는 건데 드디어 십 나노입니다. 어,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S는 지금 나오는 이야기를 정리해 보면 소켓이 바뀝니다. 지금 현재 십 세대, 십일 세대는 엘지에이 천이백이고요. 십이 세대는 엘지에이 천칠백으로 이제 소켓이 바뀝니다. 근데 이 소켓이 바뀌는 거는 그 인텔 협력사 쪽 관계에서 자료가 유출됐어요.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S 같은 경우는 인텔이 예전부터 계속 얘기했던 그 포베러스 그 쓰리 stack 방식을 쓸 것 같아요. 엘더레이크 S 같은 경우는 CPU 구성 표기가 조금 달라요. 큰, 큰 코어를, 그러니까 그래서 큰 코어를 받고 코어가 있고 그 옆에 그 작은, 그러니까 아톰 프로세서 같은 거를 또 받고 그 다음에 그래픽을 처리하는 엑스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 엑스이 지피유를 하나 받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성을 하는 걸 갖다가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하여튼 이런 식의 구조로 바뀐대요. 일단 이건 좀 더 지켜봅시다. 이제 구체적으로 약간 좀 더 정리가 되어서 나오는 거를 보면, 어, 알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쨌든 하여튼 그렇게 해서 엘더레이크 S가 나온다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S의 가장 큰 차이점은 디디알 파이브를 지원한다는 거예요. 지금 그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시겠죠? 십사 나노 장인의 정점을 보여주마. <laughs> 자, 이런 식으로 갈 거고, 어, 근데 십일 세대 로켓레이크 드디어 우리도 <laughs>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쓴다. <laughs> 십이 세대 어, 그 엘더, 엘더, 엘더레이크 S라고 하는데, 엘더레이크 뭐 하여튼 엘더, 엘더라고 합시다. 엘더레이크 S라고 뭐 하는데, 어, 야, <laughs> 디디알 파이브는 우리가 먼저 한다. <laughs> 왜 이렇게 빡빡하게 갑자기 스케줄 잡고 한동안 그냥 퍼즐로 놀더니 그냥 국밥집에서 계속 국밥이나 계속 이제 말더니 뭐냐면, 우리가 내용이 이거였어요. 그냥 간단히 말씀하면 우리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 이런 내용으로 공식적으로 그 인정을 했거든요. 자기들이 뭘 잘못했는지 알고 있다. 이거를 이제, 어, 제식으로 해석을 하면 니들이 뭘 쌌는지 <laughs> 그리고 뭘 이제 그러니까 뭘, 어, 봉다리에 담아서 치워야 하는지 이제 알겠냐? <laughs> 약간 이건데, 어, 어쨌든 알고 있대요. 그래서 이제 한 게 뭐냐면 십 세대는 그냥 국밥만 만 게 아니다 라는 걸 보여주는 어떤 그런 뭐 전환점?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출시를 하게 되면 기존에 내놓은 라인업이 시장에서 판매될 수 있는 그 라인업의 수명이 짧아지잖아요. 수명도 짧아지고 그 다음에 자기들이 봤을 때도 어떤 판매적인 부분에서도 좋을 게 없는데 이렇게 타이트하게 스케줄 잡은 이유가 십일 세대를 빨리 집어넣어서 그 사 점 영을 도입을 한다. 도입을 하고 여기서 십사 나노를 그냥 끝내자. 이천이십이 년 안에 여기까지 온다.
라는 거예요. 자, 일단 뭐 하여튼 그래요. 문제 뭐 일단 뚜껑은 열어봐야 되고, 사실 이게 계획대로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로켓부터 정상적으로 나오고 로켓이 언제 나오고 로켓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부터 봐야 되는 거니까 차근차근 가봐, 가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런 그림이 아니겠냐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